반갑습니다. 오늘 제목은 너무 쉬운 것 같지? 예, 우리가 어디 누가 물으면 여러분들이 답을 중구난방으로 하니까 이제 종교 시대가 갔죠? 이제 우리가 뭐 기독교로 말하면은 구약은 율법 시대죠. 그게 지나고 나서 2000년 예수의 뭐 언약 시대가 왔죠. 구약은 예수가 온다는 걸 증명하는 책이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예수가 와서 언약 시대가 2000년 지났죠? 2000년 지났는데 예수가 돌아가고 나서 10년 만에 허황옥이가 인도에서 올라왔죠. 우리 가야로 왔죠. 에? 와서 그 사람 중에서 반갑습니다. 오늘 제목은 너무 쉬운 것 같지? 예, 우리가 어디 누가 물으면 여러분들이 답을 중구난방으로 하니까 이제 종교 시대가 갔죠? 이제 우리가 뭐 기독교로 말하면은 구약은 율법 시대죠. 그게 지나고 나서 2000년 예수의 뭐 언약 시대가 왔죠. 구약은 예수가 온다는 걸 증명하는 책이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예수가 와서 언약 시대가 2000년 지났죠? 2000년 지났는데 예수가 돌아가고 나서 10년 만에 허황옥이가 인도에서 올라왔죠. 우리 가야로 왔죠. 에? 와서 그 사람 중에서 반갑습니다. 오늘 제목은 너무 쉬운 것 같지? 예, 우리가 어디 누가 물으면 여러분들이 답을 중구난방으로 하니까 이제 종교 시대가 갔죠? 이제 우리가 뭐 기독교로 말하면은 구약은 율법 시대죠. 그게 지나고 나서 2000년 예수의 뭐 언약 시대가 왔죠. 구약은 예수가 온다는 걸 증명하는 책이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예수가 와서 언약 시대가 2000년 지났죠? 2000년 지났는데 예수가 돌아가고 나서 10년 만에 허황옥이가 인도에서 올라왔죠. 우리 가야로 왔죠. 에? 와서 그 사람 중에서 반갑습니다.
오늘 제목은 너무 쉬운 것 같지? 예, 우리가 어디 누가 물으면 여러분들이 답을 중구난방으로 하니까 이제 종교 시대가 갔죠? 이제 우리가 뭐 기독교로 말하면은 구약은 율법 시대죠. 그게 지나고 나서 2000년 예수의 뭐 언약 시대가 왔죠. 구약은 예수가 온다는 걸 증명하는 책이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예수가 와서 언약 시대가 2000년 지났죠? 2000년 지났는데 예수가 돌아가고 나서 10년 만에 허황옥이가 인도에서 올라왔죠. 우리 가야로 왔죠. 에? 와서 그 사람 중에서 내가 오죠. 그쪽에 몸을 빌려서 왔는데 그게 예수가 돌아간 이후에 2000년이 이제 지났죠. 그 2000년이 될 때 내가 태어나. 1950년 1월 1일. 알죠? 그래가지고 전 세계가 전쟁을 끝냈을 때야. 이제 한반도 전쟁이 마지막 전쟁이야. 그 전쟁을 6개월 앞두고 내가 태어나죠. 그래서 이제 그것이 다시 2000년이 지난 이후에 내가 왔죠. 그래서 내가 온 것이 불교하고도 연관이 있고 기독교도 연관이 있고 이 종교들이 연관이 있어. 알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거를 명확히 알아놔야 돼. 간접적으로나마 내가 왜 아직까지 뭘 제대로 그냥 신인이다, 하늘에서 왔다, 요것만 이야기하지 다른 종교와 특별히 섞지는 않죠. 그러니까 모든 종교가 앞으로 온다는 그 사람이 여기 와 있는 거야. 알겠죠? 내가 오죠. 그쪽에 몸을 빌려서 왔는데 그게 예수가 돌아간 이후에 2000년이 이제 지났죠? 그 2000년이 될 때 내가 태어나. 1950년 1월 1일. 알죠? 그래가지고 전 세계가 전쟁을 끝냈을 때야. 이제 한반도 전쟁이 마지막 전쟁이야. 그 전쟁을 6개월 앞두고 내가 태어나죠. 그래서 이제 그것이 다시 2000년이 지난 이후에 내가 왔죠. 그래서 내가 온 것이 불교하고도 연관이 있고 기독교도 연관이 있고 이 종교들이 연관이 있어. 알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거를 명확히 알아놔야 돼. 간접적으로나마 내가 왜 아직까지 뭘 제대로 그냥 신인이다, 하늘에서 왔다, 요것만 이야기하지 다른 종교와 특별히 섞지는 않죠. 그러니까 모든 종교가 앞으로 온다는 그 사람이 여기 와 있는 거야. 알겠죠? 내가 오죠. 그쪽에 몸을 빌려서 왔는데 그게 예수가 돌아간 이후에 2000년이 이제 지났죠? 그 2000년이 될 때 내가 태어나. 1950년 1월 1일. 알죠? 그래가지고 전 세계가 전쟁을 끝냈을 때야. 이제 한반도 전쟁이 마지막 전쟁이야. 그 전쟁을 6개월 앞두고 내가 태어나죠? 그래서 이제 그것이 다시 2000년이 지난 이후에 내가 왔죠? 그래서 내가 온 것이 불교하고도 연관이 있고 기독교하고도 연관이 있고 이 종교들이 연관이 있어. 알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거를 명확히 알아놔야 돼. 간접적으로나마 내가 왜 아직까지 뭘 제대로 그냥 신인이다, 하늘에서 왔다, 요것만 이야기하지 다른 종교와 특별히 섞지는 않죠. 그러니까 모든 종교가 앞으로 온다는 그 사람이 여기 와 있는 거야. 알겠죠? 내가 오죠. 그쪽에 몸을 빌려서 왔는데 그게 예수가 돌아간 이후에 2000년이 이제 지났죠? 그 2000년이 될 때 내가 태어나. 1950년 1월 1일. 알죠? 그래가지고 전 세계가 전쟁을 끝냈을 때야. 이제 한반도 전쟁이 마지막 전쟁이야. 그 전쟁을 6개월 앞두고 내가 태어나죠? 그래서 이제 그것이 다시 2000년이 지난 이후에 내가 왔죠? 그래서 내가 온 것이 불교하고도 연관이 있고 기독교하고도 연관이 있고 이 종교들이 연관이 있어. 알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거를 명확히 알아놔야 돼. 간접적으로나마 내가 왜 아직까지 뭘 제대로 그냥 신인이다, 하늘에서 왔다, 요것만 이야기하지 다른 종교와 특별히 섞지는 않죠. 그러니까 모든 종교가 앞으로 온다는 그 사람이 여기 와 있는 거야. 알겠죠? 내가 오죠. 그쪽에 몸을 빌려서 왔는데 그게 예수가 돌아간 이후에 2000년이 이제 지났죠? 그 2000년이 될 때 내가 태어나. 1950년 1월 1일. 알죠? 그래가지고 전 세계가 전쟁을 끝냈을 때야. 이제 한반도 전쟁이 마지막 전쟁이야. 그 전쟁을 6개월 앞두고 내가 태어나죠. 그래서 이제 그것이 다시 2000년이 지난 이후에 내가 왔죠. 그래서 내가 온 것이 불교하고도 연관이 있고 기독교도 연관이 있고 이 종교들이 연관이 있어. 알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거를 명확히 알아놔야 돼. 간접적으로나마 내가 왜 아직까지 뭘 제대로 그냥 신인이다, 하늘에서 왔다, 요것만 이야기하지 다른 종교와 특별히 섞지는 않죠. 그러니까 모든 종교가 앞으로 온다는 그 사람이 여기 와 있는 거야. 알겠죠? 내가 오죠. 그쪽에 몸을 빌려서 왔는데 그게 예수가 돌아간 이후에 2000년이 이제 지났죠. 그 2000년이 될 때 내가 태어나. 1950년 1월 1일. 알죠? 그래가지고 전 세계가 전쟁을 끝냈을 때야. 이제 한반도 전쟁이 마지막 전쟁이야. 그 전쟁을 6개월 앞두고 내가 태어나죠. 그래서 이제 그것이 다시 2000년이 지난 이후에 내가 왔죠. 그래서 내가 온 것이 불교하고도 연관이 있고 기독교도 연관이 있고 이 종교들이 연관이 있어. 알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거를 명확히 알아놔야 돼. 간접적으로나마 내가 왜 아직까지 뭘 제대로 그냥 신인이다, 하늘에서 왔다, 요것만 이야기하지 다른 종교와 특별히 섞지는 않죠. 그러니까 모든 종교가 앞으로 온다는 그 사람이 여기 와 있는 거야. 알겠죠?